안녕하세요. 농촌교육문화복지지원사업의 공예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정미숙 강사입니다. 오늘은 컵받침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된 키트에는 컵받침 세 개와 그리고 냅킨 한 장, 그리고 파란색의 냅킨 풀과 붉은 글씨의 마감재, 그리고 붓을 대신할 스펀지 한 장이 준비되어 있고요. 집에 가지고 계신 가위와 그리고 물티슈와 그리고 꾸미는 데 사용할 네임펜 또는 볼펜이 준비되시면 됩니다. 네. 먼저 냅킨을 뒤에 흰색 종이 두 장은 제외하고 그림 한 장만 분리를 해줍니다. 그리고 가위로 선인장 모양 바구니를 따라서 오려주겠습니다. 너무 꼭 맞춰서 오리시지 않으셔도 되고요. 전체적인 모양만 맞게끔 오려주시면 됩니다. 네, 냅킨이 오려진, 오려졌으면 먼저 파란 글자로 쓰여져 있는 풀을 먼저 뿌려줍니다. 그리고 스펀지를 이용해서 풀을 전부 잘 도포를 해주세요. 그리고 준비된 냅킨을 가볍게 올려줍니다. 그리고 집에 가지고 계신 물티슈를 꼭 접어서요. 냅킨이 공기주머니가 생기지 않도록 꼭꼭 눌러가면서 잘 붙여주겠습니다. 물티슈로 공기주머니가 생긴 상태인데요. 꼭꼭 눌러주면 공기주머니가 없어집니다. 냅킨풀이 충분히 잘 말랐는데요. 집에 가지고 계신 네임펜 또는 볼펜을 이용해서 스티치를 넣어서 꾸미기를 해줄 겁니다.
네, 스티치로 꾸미기가 완성된 후에 붉은 글자, 글자로 적혀있는 마감재를 이용해서 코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앞면에 두 번 코팅을 하고요. 뒷면에 한 번 코팅을 해주겠습니다. 먼저 컵받침에 마감재를 조금을 앞면에 뿌려주세요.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스펀지를 이용해서 잘 문질러 가면서 충분히 골고루 펴 발라줍니다. 마감재가 살짝 흰색이 보이는 거는 마르고 나면 투명해지니까 충분히 잘 펴서 문질러서 발라주도록 합니다. 마감재를 바른 후에 십 분 정도 충분히 마르도록 자연 건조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감재는 앞면에 두 번을 마감을 해주고요. 그리고 뒷면도 한 번 마감을 해주면 마무리가 됩니다. 이렇게 컵받침이 완성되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